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현희님 1등 하셨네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강미라노님 2등 하셨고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모두 어서 오시고요. 블루스카이님 3등 하셨습니다. 자, 모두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린라이프님 3등, 4등, 4등 하셨고요. 자, 오늘은 쌍수 이월수 연번 패턴 들어와 있고요. 네. 삼나란이수, 건너뜀 추적수, 크로아티아수, 다음수, 수직 2수 등등 장표가 좀 나왔네요. 모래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린라이프님 서로 인사들 하시고요. 고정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그러면 기도드리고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절망의 그발강가에서도 하늘을 열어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무너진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부르심에 순종하며 일어설 힘을 주시옵소서. 수해로 입은 지역과 이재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빠른 회복과 새 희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세상 속에서도 담대히 일어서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입으로 받아먹으며 마음에 새겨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거친 세상 속에서도 다음 세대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살아가며 삶의 모든 순간마다 주의 지혜와 평강으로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가정과 저희들 이 방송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주시는 축복, 건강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 나눔의 축복과 또 삶을 살아가는 모든 축복 가운데 주님의 능력과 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주님의 굳건한 믿음으로 하루하루 성부, 성자, 성령님과 함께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오며, 저희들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모래별님 들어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제 거울수 요거 말씀드렸죠. 거울수. 자, 연도별 연차 한번 볼게요. 이거. 요장표가 이제 점점 연말로 갈수록 재밌어집니다. 요거. 저 나오는 패턴을 잘 보시면 일단 한 개짜리는 다 없어졌어요. 여기서. 네, 한 개짜리는 없다. 그러면 올해는 한 개짜리가 없는 거예요. 작년에 한 개짜리가 두 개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올해는 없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한 개짜리가 작년에 나오면 그 다음에 많이 나와요. 예. 그 전년도에 한 개짜리가 많이 나오면 그 다음 연도에, 아니 적게 나오면 그 다음 연도에 많이 나온다. 예. 자, 그런데 요때가 2024년 작년이지. 예, 작년에는 그걸 깼어요, 법칙을. 자, 반대로 생각해도 돼요. 전년도에 많이 나왔을 때 다음 연도에 또 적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으로 전체를 한번 보셔라. 그죠? 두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짜리도. 예. 그래서 연이어 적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패턴을 좀 읽어가시고, 자, 따라서 작년에 18번하고 23번이 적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올해 달릴 수가 있죠, 얘들이. 예, 올해 달릴 수가 있다. 그래서 18번과 23번 조금 예의주시 하시고요. 자, 3번, 여기 43번도 마찬가지예요. 두 개밖에 안 나오네. 얘도 포함해서 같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씩 지워지죠. 예, 그래서 총 두 개짜리가 몇 개로 끝나는지를 살펴보세요. 두 개짜리가, 여기 두 개짜리잖아요. 평균 두 개짜리가 몇 개씩 나오는지 연도별로 쭉 보세요. 남는 게 한 개, 두 개야, 한 개, 두 개. 그러면 앞으로 지금 8개짜리거든, 두 개짜리가. 8개잖아. 그죠? 그러면 한 개, 두 개 남기고 다 내려간다 그러면 최소한 6개는 내려간다는 얘기야, 밑으로. 그죠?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6개는 나온다 이거지. 앞으로 남은 주차에서. 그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요 두 개짜리에서 6개 정도가 내려간다, 밑으로. 얘도 마찬가지야. 이제 3개짜리가 총 몇 개 있는지 평균값을 구하세요. 3개짜리가 몇 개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4개짜리, 5개짜리. 그래서 그 평균값을 구해가지고, 빼나가게 하면 돼요. 여기서 지워나가게 하면 돼.
여기 이제 연도별로 나오는 장표니까 요거 꼼꼼히 보십시오. 요거 재밌어요. 요 장표 이제 슬슬 이제 7월달, 8월달로 접어드니까 이게 이제 말복 정도 끝나고 나서부터는 어느 정도 지가 윤곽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나는 올해 세게 나올 거야, 적게 나올 거라를 언제 보여주냐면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9월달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는 숫자가 이제 확연하게 쫙 드러나요. 지가 많이 나오는 애, 적게 나오는 애가. 자, 요거는 이제 총합값입니다. 3나란히의 총합값. 따라서 이게 뭐냐면 요거예요. 자, 요거를 전체를 더한 거예요. 3나란히의 총합값을 더한 거예요. 여기에 합과 여기에 합을 더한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총합, 예, 총합을 나래비 시킨 거예요. 전체 몇 개가 나왔는지를 나래비 시킨 총합값인데, 주로 보시는 것처럼 여기 파란색 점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얘들. 예, 요거 위주로 주변에서 잘 나옵니다. 요 주변에서. 요거 위주로. 그거를 좀 보시고 판단하시는데, 저번 주에는 좀 벗어나서 나왔죠. 예, 그래서 좀 그 주변 수에서 나오는 거를 좀 살펴보셔라. 자, 그렇게 일단 보시고, 이랑자님 반갑습니다. 금모다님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파랑새님 들어오셨고요. 예, 환영합니다. 왜 이렇게 뭐 땀이 뚝뚝뚝 떨어지지? 오늘 왜 이렇게 땀을 흘려? 예, 그래서 요거가 나오는 패턴을 쭉 판단을 하십시오. 저번 주에는 윗단에서 나왔고, 저저번 주에는 또 아랫단에서 나오고 교차로 나오네. 그럼 또 이번 주에 중간에서 나올래나? 예, 그래서 요것도 자료를 다 올려드릴 거예요. 예, 일단은 오늘은 이묶음 장표 위주로 올렸어요. 예, 보시고, 자, 이번 주에 4묶음 있다 그랬죠. 34번 4묶음. 아, 4나란히, 4나란히 죄송합니다. 4나란히. 4나란히가 걸려있다. 4나란히. 4나란히가 제때 나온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하나짜리라서 그런데 이거 말고 다른 나란히가 있었으면 딱 좋은데, 어찌됐든 짝퉁 나란히에서는 잘 안 나온다. 해당 주차에 나와도 한 개 정도니까 이 안에서는 가급적이면 고르면 안 돼요. 예, 골라도 한 수 정도 잡아가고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일단 보십시오. 짝퉁은 잘 안 나온다. 진퉁 나란히에서는 지금 밀린 숫자 애들 28번은 뽀볼로 나왔죠. 전주에. 10번도 나왔죠. 메인 번호로. 자, 그러면 남은 수가 뭐야? 11번, 16번, 36번, 1번. 요게 이제 몰려서 나올 수도 있어요. 몰려서. 그래서 이것도 일단 잘 보십시오. 남은 수 잘 보셔라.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저번 주에 또 다시 줄어들었죠. 많이 나오다가 둘, 넷, 다섯 개 보너스 포함해서 나오다가 저번 주에 또 확 줄었어요. 그러면 또 다시 줄어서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얘가 또 패턴이 또 흐름이 갑자기 줄면은 또 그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란색 번호에 38개짜리, 39개짜리는 주시를 하셔야 된다. 그럼 몇 번? 10번, 6번, 39번, 37번, 35번. 예, 요런 애들은 좀 잘 보셔야 돼요. 예, 많이 나올 때는 3개, 적게 나오면 한 2개 정도 나옵니다. 파란색 동그라미 친 것들. 예, 그렇게 일단 보시고, 물론 여기 40개짜리 이상 되는 거 있잖아요. 얘들도 같이 보셔야 돼요. 예. 이게 이제 몰렸다 나오면 많이 나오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요 장표는 아까 거를 나래비 시킨 거예요. 예, 요걸 참고하시고, 주로 제로값에서 많이 나옵니다. 주로. 예. 그리고 좀 약간 막가는 시간을 이용해서 롤패킹님이 귀하신 자료를 올려주셨잖아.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돼? 롤패킹님이 메롱하고 올린 거? 이게 이해가 돼요? 여러분들은? 아니, 이게 예상 번호잖아. 그죠? 그런데 어떻게 번호가 같아? 예상 번호를 같은 번호가 나와요? 중복수가? 37, 여기는 27이 중복이 됐어. 이게 괜찮은 거야? 상관없는 거예요? 원래 장표 뽑다 보면은 중복수가 나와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왜 전주차나 전전주차에서는 중복되는 게, 아, 여기도 있구나. 중복되는 게 15번, 25번 있네. 이게 제대로 된 거예요? 막 뽑은 것 같아. 롤패킹님 어디 가셨어? 어? 롤패킹님. 롤님 안 들어오셨죠? 그렇게 뽑힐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기계가 추천을 하는데 같은 번호를 중복으로 뽑아줘? 그러니까 이게 어떤 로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뽑는 그 저기가 롤패킹님이 가지고 계신 시스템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중복으로 뽑는 경우가 있나? 왜냐하면 딥러닝하고 파이썬 같은 거는 저렇게 중복으로 안 뽑아줘요. <coughs> 그게 좀 납득이 안 가서 그런 거니까 혹시라도 롤패킹님 요 방송 보시면 좀 댓글 좀 달아줘요. 댓글. 예, 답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1주차, 2주차 때 지금 얘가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 제로값. 요거 계속 밀려서 안 나올 때는 한꺼번에 몰아서 나옵니다. 얘. 오히려 더 좋아. 계속 안 나오라 그래. 예, 그리고 월 말에 가서 와장창 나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한데 이렇게 너무 안 나오니까 좀 저도 지금 좀 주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계속 안 나오거든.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거의 많이 안 나왔어요. 여기서도. 지금 지어나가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25, 26, 38, 7번, 17번, 35, 29, 22, 45에서 와장창 나올 준비도 하셔야 된다. 필요하다. 또 제로가 예의주시 하셔야 된다. 이제 그 뜻이죠. 그렇게 보시고, 자, 이번 주에 주목할 만한 자리값이 있어요. 번호 구간대인데, 구간대에서 좀 중요한 게 있어요. 예. 자, 그게 이제 요거예요. 예, 37, 38, 39거든. 예. 그리고 요게 지금 2, 4, 6, 7, 7주간 안 나왔어요. 37, 38, 39야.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주 제로값, 2주차 때 제로값 38번 있잖아. 그거하고 37, 38이 연번으로 잘 나와요. 37, 38. 자, 그러면 역대 22년 동안 37, 38이 나왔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꼭. 그래서 역대 22년간 37, 38이 나온 적이 있느냐, 이제 그거를 살펴보시면, 그 장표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자, 요거예요. 이번 주 3주차, 4주차 때. 이번 주가 4주차 맞죠? 37, 38이 4주차 때 없어요. 이 안에 없죠. 그 다음에 3주차, 2주차도 같이 봐요. 37, 38이 있나? 요때 37, 38이 있어요. 하나 나왔고, 요때는 없어요. 2주차 때 없어. 그 다음에 1주차 때 37, 38이 없어. 딱 한 번 있었네. 그죠? 그래서 일단 좀 가능성을 열어두자. 37, 38. 예, 어찌됐든 이게 7주간 안 나온 게 수상한 거예요. 7주간 37, 38, 39 구간대. 예. 그러면 얘를 7주간 안 나온 구간대로 다시 또 정해서 요거를 다시 봐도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37, 38, 39 구간대잖아요. 요 구간대야. 요 구간대가 어? 뭐야? 37이 나왔네? 1180회차 나왔잖아. 이게 뭐야? 잠깐만. 야, 이거 여기 걸렸다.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여기서 하나가 빠졌어요. 그죠? 이거 1180회차 때 37이 나왔는데, 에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됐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야, 이거 잡아내기 힘들겠는데? 가만있어 봐. 6번 나왔죠? 12번. 6번, 12, 18번. 그 다음에 37이 여기서 나왔어. 37이 나왔고, 그 다음에 40, 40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41이 나왔어. 아, 이거 잘못됐다. 이게 맞죠, 이게. 에이. 이게 중요한 구간대인데 여러분들 이거 못 보셨어요? 왜 못 봤을까? 안성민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게 맞는데 잘못됐어, 잘못됐어. 아이. 아, 이거 확인해두기 잘했네. 근데 오늘 왜 제 장표에 대해서 조용하시지 다들? 지금 다 딴청 피우시죠? 왜들 다 조용하셔? 수상한데? 뭐 하시는 거지 지금? 에휴, 또 개똥 같은 소리 하는 사람 또 나왔네 또. 에휴. 모르면 잠자코 좀 있어 저기. 에? 모르면 윤재찬 로또 매주 1등 나오는 게 10명 이상 자체가 로또 운영해는 사기죄라고? 에라이 똥딴지 같이. 아유. 815만 분의 1 곱하기 몇 배가 팔리는 줄 알아? 로또가? 어? 윤재찬님 일주일에 판매되는 게 몇 배가 팔리는 줄 아냐고. 확률로 815만 분의 1 중에서. 에? 말도 안 돼. 뭐 모르면 좀 가만히나 있지 말이야. 하여튼 이상한 사람들 많아. 그러면 윤재찬님이 그 로또 여기 있잖아. 그 동행 로또, 그거를 고소해봐. 그럼 아마 덤탱이 있을걸? 에휴, 사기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하여튼 이상한 인간들 많아. 그죠?
알레르기성 결막염, 아, 눈이 아프시다고 버미다님. 그치. 그러면 좀 쉬어야지. 그 안과 다녀오셨어요? 자, 이거 됐어요 이제. 자, 수정 완료. 자, 그러면 이 구간대가 바뀌었지. 34, 35, 36 구간대가 6주간 안 5주간 안 나오는 거고, 28, 29, 30 구간대도 5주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37, 38, 39 구간대는 아니에요. 예, 구간대가 바뀌었습니다. 요거 참고하세요. 김시연님 반갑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요 계단 타기는 잘 보세요. 계단 타기는 잘 보시고, 요거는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거는 이제 전주에 나온 번호가 몇 주 간격으로 나왔는지를 22년간 다 추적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8번이 5주 건너뛰임, 14번 6주 건너뛰임, 20번 7주 건너뛰임으로 나왔고, 41번이 2주 연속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33번이 12주인데 33번을 좀 보세요. 33번이 12주 건너뛰임으로 22년간 나온 게 딱 3번 있더만. 예, 12주 건너뛰임으로 거기 중에서 한 번도 안 나온 수가 4번하고 19번이에요. 끝수 추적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 좀 중요합니다. 요거 좀 잘 보시고, 끝수에서 안 나온 애들, 예, 그렇게 해서 얘 보시고, 나머지는 이제 제로값 보시는데, 제로값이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적은 이유가 각 번호 당번이 건너뛰임으로 좀 희박하게 나온 애들이야. 따라서 이번 주 이 파란색 번호 있잖아요. 이거 좀 잘 보셔야 돼. 4번, 19번, 33, 37, 20, 36, 7, 36. 특히 36번 같은 경우에 중복으로 걸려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저거 참고를 하십시오. 예. 저 윤재차님, 모르면 좀 입 좀 다물고 있을래요? 분석이 안 되는데 번호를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 어? 분석이 안 되는데 당번호 이렇게 뽑을 수가 있냐고. 어? 그럼 보러 다니지 마. 분석이 불가능하다면서 왜 보러 다니는데? 하여튼 사람이 말이야, 모르면은 지가 아는 범위 내에서 나머지 모르는 거는 다 지가 옳은 거야? 어? 그 사고방식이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고정수가 나와? 분석해서? 어? 로또 살 돈으로 밥 먹는다고? 야, 로또는 로또고 밥도 밥이야. 다 로또 사면서 밥도 먹어. 어? 그렇게 돈이 없어? 로또 살 돈으로 밥 먹을 정도로, 로또 살 돈도 없을 정도로 그래? 그리고 술 담배는 하지? 어? 그러면서 술 담배 하지? 술 담배 살 돈으로 로또를 사. 예. 하여튼 이런 인간들하고는 우리 저기 하지 말자. 예. 내가 괜히 응대를 했는데, 예. 그냥 신고하고 이 인간은 우리 채널에 못 들어오게 하자고. 하여튼 한심한 사람들 많으니까 가끔 가다가 심심치 않게 들어오죠. 한 달에 한 번꼴로 들어오나. 그래서 하여튼 요거 좀 꼼꼼하게 보시고, 요장표 중요하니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크로아티아도 나왔어요. 크로아티아 장표 보시면 크로아티아, 이게 이제 다 이번 주 크로아티아죠. 요 제로값이 많아요. 이 크로아티아가 이번 주 제로값이 유독 많다. 요거 잘 보시고, 요게 다음 주 크로아티아 28번 하나. 이번 주 크로아티아 보시고, 저번 주에 동일 날짜만 카운트해서 1.5수밖에 안 나왔어요. 저번 주에 아주 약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에 또 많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저번 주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죠. 6개가 나왔는데 제로값에서 이게 제로값에서 만약에 저저번 주처럼 나왔다 그러면 815만 분의 1을 절반으로 뚝 자르는 400만 분의 1로 자를 수 있을 정도로 확률을 확 줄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저번 주에 제로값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수로 줄인 거야. 그러니까 400만 분의 1도 더 줄인 거지. 45개 숫자를 18개에서 6개가 나왔으니까, 예, 2등 장표에 도전할 수 있을 만한 거죠. 확 줄여버렸잖아요. 예, 여기서 안 나오고 여기서 6개가 나왔으니까. 물론 보너스 포함했지만. 그래서 이런 장표가 나올 수가 있어요. 몇 개씩. 이제 데이터가 많이 쌓였죠, 지금은. 1회차, 2회차 때는 로또를 분석한다는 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건 사기예요, 사기. 로또 당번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분석해. 근데 지금 빅데이터죠. 예, 데이터가 이렇게 많아졌잖아. 이게. 이 정도로 많아졌기 때문에 지금 20년 동안 데이터가 쌓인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분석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보는 각도가 어느 각도로 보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다 분석이 된다는 거죠. 충분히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우리가 노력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하여튼 열심히 취미생활 하듯이 열심히 분석하다 보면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다음 총 다음 값입니다. 요거 일단 요 장표 메인 장표 먼저 봐주시고 다음 값, 그 다음에 수직 이수값. <clears throat> 자, 수직 이수값에서는 특이한 거는 한 장표에서 제로값이 와장창 나온 애가 있어요. 예, 그게 41번 2주 연속 나온 장표인데 요거죠. 예, 그래서 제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제로에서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고, 3132번하고 29번하고 17번이 제로값에 걸려 있죠. 예, 요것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요 제로값, 이거 수직 이수입니다. 이거. 나머지 장표들은 일단 이제 여기서 파생되는 장표 좀 제가 연구해가지고 쭉 만들어야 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게 뭐가 있지? 카페에도 자료를 2개 올려놨으니까 카페 자료도 확인을 하시고요. 네. 내일은 2차 행운편지, 1차 행운편지 발송하는 날입니다. 내일. 그리고 발송과 동시에 2차 행운편지와 자동을 또 사야죠. 예. 그거 사가지고 내일 또 장표가 좀 나오겠죠. 행운수까지 나올 것 같고. 자, 그렇게 일단 준비를 해보겠고요. 어제 오늘 귀하신 후원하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 인사를 드리면, 자, 오늘은 S지조 송상우님, 그 다음에 어제는 강미라누님, 파랑새님, 오로라님, 미리네님, 이렇게 귀하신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모두 또 이렇게 생방송 오셔서 함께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고, 네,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한 밤, 네, 되시기 바라겠고요. 네, 오늘 댓글은 다들 이렇게 축 처지신 분위기인가? 왜 이렇게 댓글들이 없네 오늘은. 네, 하여튼 뭐 우리 또 결막염 조심하시고 안과 잘 치료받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또 권상조 형님이 또 강원도 출장을 가셨어요. 그죠? 네, 그래서 안전하게 잘 공사 현장, 예, 잘 마무리하시고 돈 많이 벌어오시길 또 기도드리고, 안전하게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예, 오늘 더위에 이제 또 초복이 지났으니까 이제 중복 다가오죠. 예, 잘 이겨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늘 건강하게 하나님과 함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웨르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